플리보랑 그거여서 뒤로 오진다. 와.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아, 이것이 포스터의 힘?
나이스 나이스. 저기 선생님 채팅할 시간에 저기 도와주시는 건,
네. 아마 죽었다.
이런. 탱머시 너무 걱정인걸. 큰일 났네.
아, 이걸 채팅이? <laughs> 난 봐버렸다.
야, 너 탓하지 마. 거기 가서 뒤지고 있던 쟤가 잘못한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준비하세요.
자기인 거 맞죠?
당신의 마지막 후임을 제가
5초 만에 <laughs> 태세가 확 바뀌는데?
이미 터져버린 인성.
아, 오케이, 오케이.
어머.
뭐.
대청소.
여기 대박이다.
나이스.
갑니다. 사소한 절차에 불과합니다.
와. 와.
뭐야, 우리 파티 미쳤는데? 나 뒤에서 조용히 버스 하나 타야겠다. 뭐 하려고 안 해도 되겠다, 이거. 좀 긁다가 빠집시다. 타워 두 개니까 타워 두 개로 이득 좀 굴립시다, 우리.
애들 안 오는데? 다 절로 간다.
또 몰라. 마타 하는 거 좀 아까운.
마틴 여고다.
막으러 가자. 막으러 가자, 막으러 가자. 마타 하는 거 좀 아까워.
아, 됐다.
됐다. 이제 막고 타워 두 개로 시야 크게 먹으면서 라인 밀고 센트리 밀고 뛸 거예요.
골목에 누구야?
모르겠어요.
치우세요.
자, 뺍시다.
어머.
얘도 잘하네.
자, 이제 이득 굴리면 돼요. 왼쪽 시야 좀만 앞으로.
처단합니다.
왼쪽 시야 좀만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Good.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Nice. 됐어, 뒤로 빼자.
맞다. 이것도 원본이지?
여기 도와주자.
뺏겼다. 티모시?
이런.
이거 죽겠다. 너 뭐야? 왜 피 저거밖에 안 달아?
아저씨.
아깝다. 3초열인데.
피타가 옆에서 나왔네.
까비, 까비. 아쉽다. 이득 덜 굴렸는데. <laughs> 까비, 까비. <clears throat> 아, 인정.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사퍼도 있어야 돼, 진짜.
먹을만하나?
좀 빠르신데?
갈만했는데. 까비?
까비. 아, 1단계라 크게 무리할 필요는 없어.
아, 죽을 것 같아요.
이거 안 되겠다.
쉽군요.
까비. 뭐야. 이걸 또? 까비.
끝.
마틴 때문에.
어쩔 수 없어. <clears throat> 마틴 있어서 탱 누우면 그냥 죽을 생각해야 돼.
당신의 마지막 품위를 제가 지켜드리죠.
마틴 오케이.
마틴, 노티. 피타 노티.
어? 가능? 물었다, 일단.
티모시를?
티모시 아직 각을 많이 가진 않았는데.
살짝 뒤로.
빠지는 게 신세 좀 질게.
립 먹을래?
응. 리첼 물렸다. 리첼 봐줘야 돼. 아, 까비.
이거 봐. 야, 이거 봐달라고, 야!
안녕히.
벨저 가능? 벨저 한 번만 봐주면 되나? 아, 까비.
아, 미안해. 친구들을 살리고 싶었어.
드로스트.
왼쪽 시야 좀요. 테이 온다.
드로스트의 품격을 보여드리죠.
와, 여기 샌다.
벨저 녹이자. 왼쪽이 피타 올 것 같은데?
쉽군요.
조심, 드랙 좀 아끼다. 조금만 사리면서.
너무 물러서군요.
여기가 어디야? 죽었다. 와, 마틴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네.
아, 이거 일성차이.
아!
먹었네?
내 능력이 가문을 승리로 이끌 것입니다.
내가 뒤를 좀 많이 가야겠다.
나가면 안 되겠네. 그냥. 왔어, 왔어.
조금만 긁고 뺄게요. 그냥 조금만.
아니, 왔어, 왔어.
오케이, 오케이. 바로 빼자. 오케이, 오케이.
가까워, 가까워.
빼자, 빼자. 오케이, 빼자, 빼자. 빼자, 빼자. 눕히고 빼시고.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Good, good. 잘 뺐습니다. 뒤에 테이. 오른쪽 라인 밀려서 오른쪽으로 빼고 볼까요? 이쪽 빼야 돼.
너무 쌀벌해.
사이드 시야 좀. 오, 나이스.
맞아.
어,
나이스. 오, 디아나 뭐야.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까비? 제가 이신이 아니어서.
더 해도 됨. 녹일 순 있어.
올라가 볼게.
잠깐 좀만 천천히 립 좀 먹고.
여기 피터? 같이 있다, 마틴이랑.
물어도 됨.
우리 스캔 찍혔어.
오케이. 해도 됨. 피터, 센터.
치우세요.
원딜 둘. 이 친구 뭐야?
어?
피터 땄어.
테이 온다.
나,
여기 이거 홀딩 중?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없네? 먹었다. <laughs> 킬 먹었다!
반드시 치우세요.
나이스, 나이스. 클리브 좀 아깝다.
이거 살아.
클리브 키워야 되는데. 트랙이 립 먹자. 이거 트로피를 내가 하고 있을게.
치우세요.
어!
아, 되게 먹고 싶었는데, 리.
<laughs>
마틴 가온데. 아, 저 너무 아파, 근데.
그거 도핑할게요. 도핑할게요. 도핑하고 잡자. 앞에 봐주셔야 돼요. 앞에, 앞에.
내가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제가 봐드릴게요. 라인 같이 밀어주세요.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laughs> 제가 봤어요. 제가 봤어요.
아, 바로 뒤에서 나도 같이 보려고. 조심. 미는 건 아닌 것 같아, 이거. 미는 건 아닌 것 같다.
맞았어.
이거 마리오한테 잘못 걸리면 탱커 바로 물려가지고. 아, 사실 나도 디코 없어가지고 조금 답답하긴 했었어, 사실. <laughs>
뭐 하자고 말을 하지.
응? 아니, 다들 말이 없길래 그냥, 안 하나 보다 했지.
그런가 보다.
음, 성차링 더 안 사도 되겠지? 일단 몸부터 더 살게요. 아무나 드시고.
오른쪽 맞지?
이거 이제 물어도 돼요. 애들 나오는 거 그냥 물으면 돼요.
안 나오는데요. 오!
자, 천천히.
또 피터.
오케이. 시야 좀, 시야 좀.
갑니다.
시야만 보여줘. 누웠다. 누웠다.
피터까지.
살짝 뒤로, 살짝 뒤로. 애들 다 왔다. 왼쪽에 벨저.
왼쪽 벨저.
벨저 잡자. 벨저 잡자. 벨저 선 넘었다.
이거 앞에, 앞에.
벨저 선 넘었어. 이거 잡으면 돼.
앞에.
됐어. 다 물어, 그냥. 무조건 물어. 어거지로 물어도 돼.
물었어.
승복하세요.
죄송. 콤보 놓치는 줄?
나이스. 타워 밀자, 이제. 타워, 타워, 타워 긁자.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이거 넘어가야 돼. 넘어가서 같이 가줘야 돼. 이거 클리브 주고 안 그러면.
여기 됐다.
치우세요.
아니야. 다 앞에 있어. 다 앞에 있어. 마리오한테 빠졌고.
이거 먹을까?
깔끔하게 처리하세요.
오케이, go go. 안전하게 합시다.
공정.
앞에 테이.
나 스캔이 있었다.
이거 드래기도 이제 와줘야 돼.
네.
좆됐다.
아니, 아직, 아직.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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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네.
아, 좋겠다, 이거.
트루퍼.
잡혀.
쉽군요. 치우세요.
근데 다 이겼다.
기권 나오겠는데 이제?
맞게 준비하세요.
타워 다 깨면?
아, 진짜.
어떻게 이겼지?
아니, 씨발, 제가 앞에 있는데 왜 나한테.
좀 더 할래?
호자는 갈려가지고 좀 힘들 것 같고 좀만 까고 빼자. 오케이. 여기까지. 이제 말렙들 찍으시면 되고.
나 채찍 14 나오는데요?
아, <laughs> 14?
격식에 맞게 준비하세요.
빡치고 왔다. 일장 갔어. 레벨 타야 되나?
먹는 거 구경해야겠다. 응?
야, 꼬라보다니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
<laughs>
미안, 미안.
그냥 내가 네가 좋아서 쳐다본 거지.
라인 미세요, 같이. 나 좀 사이드 봐야겠다.
오른쪽에 마틴테이. 이거 가도 되나, 나? 또 올 것 같은데?
어, 물어도 돼.
난 뭘 두려워하는 거지?
잠깐만.
테이.
물었다. 얘 물었어.
힘을 보태주십시오. 힘을 보태주십시오.
대박이야!
승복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이거 그냥 끝내면 됨.
아,
얘는 싹 다 개피야. 그냥 끝내면 돼.
치우세요.
나이스 나이스.
정성 아트다, 이거. 오예이.
와, 우리 팀 공속 봐. 나비 버프가 좋긴 좋네. <clears throat> 나이스 나이스. 좋았습니다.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 가문의
깔끔.
진짜 입이 쉬질
힘을.